안녕하세요. 오늘은 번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번식, 다육이 번식은 참 많은 방법으로 개체수를 늘릴 수 있는데요. 이 꽃대 번식도 가능하고 잎꽂이 아니면 줄기를 잘라서 적심을 통해서 어, 번식을 할 수도 있고, 꽃을 수정해서 씨앗으로 발아해서 다육이를 번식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많이 사용하는 게 뭐냐면 생장점을 제거를 해서 인위적으로 어, 자구를 만들어내는 것과 줄기를 잘라서 이렇게 적심을 통해서 자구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가장 많이 선호합니다. 잎꽂이 같은 경우는 성공 확률이 높은 그런 다육이도 많지만 의외 성공 확률이 떨어지고 또 성장 과정에 있어서 느리기 때문에 아, 작은 천 원짜리나 이천 원짜리 구입해서 오히려, 어, 버-, 성장을 시켜가지고 자구를 내는 게 오히려 더, 어, 능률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 번식에 대한 이야기에 있어서, 어, 조금은 성공적으로 풍성하게 번식을 할 수 있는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꽃대 번식, 첫 번째는 꽃대 번식을 통해서 번식을 하려는 분들이 있는데, 이 꽃대 번식을 하려면 이 꽃대 자체가 두꺼워야 됩니다. 두꺼워야 되고 이렇게 잎수가 많아야지만 성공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꽃대가 나와야 되는데, 보통은 이런 매창 계열의 다육이들이 꽃대 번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런 프릴 종류, 상악이나 둥근 비치우리대처럼 이 꽃대가 좀 두껍게 올라오는 그런, 어, 품종에 있어서 꽃대가 번식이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파키피덤 같은 경우도 꽃대가 두껍고 잎이, 어, 두껍게 올라오는 그런 품종들에 한해서 꽃대 번식이 가능한 거지, 모든 다육이가 꽃대 번식이 가능한 건 아닙니다. 지금 이런 매창처럼 꽃대가 가늘게 올라오는 그런, 어, 다육이들 같은 경우 꽃대 번식하면 되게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줄기를 보고 꽃대 번식을 해야 되는데, 이 꽃대 번식 같은 경우는 이 중간 부분 여기만 잘라주면 안 되고 이 아랫단까지, 이 아랫단 한 단, 한 단, 두 단, 두 단까지 남긴 요 사이를, 어, 커팅칼로 제거를 한 다음에 잘라준 부분을 마른다, 말린 다음에 심어주면 성공 확률이, 어, 높아집니다. 그러나 이 꽃대 번식은, 어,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게 왜 그러냐면, 꽃대를 잘라주면 꽃대가 또 올라오는 확률이 아주 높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적심이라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번식을 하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꽃대 번식 같은 경우는 어, 성공 확률이 높, 낮지만 이 적심을 통해서 번식을 하는 방법은 성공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어, 랜덤이기 때문에 자구가 여-, 몇 개가 올라올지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답변을 드리기 쉽진 않지만, 지금 이 품종 같은 경우를 잘 보시면, 어, 중간 부분을 제가 잘랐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줄기가 늘어져서 아래로 처졌기 때문에, 어, 그대로 두면, 어, 잘 살아가겠지만 예쁜 모양을 만들 수 없었기 때문에 이 조금이라도 예쁜 수형을 만드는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을 때 잘라주는 게 오히려 풍성한 군생도 만들고, 음, 예쁜 수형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잘 보면 이 중간에서 올라오는 줄기에서 양쪽으로 갈라지고 있죠. V자형에 있는 수형인데, 이 V자형 수형에서 이쪽 수형과 이쪽 수형을 이 길이를 맞춘 다음에 요 중간부분에서 잘라줬습니다. 잘라주고 나서 대략적으로 한 지금 한 달 정도 잘라줬거든요. 한 달 정도 지난 후에 이렇게 이 생, 자구가 올라오고 있죠. 총 네 개의 자구가 올라오는데 네 개의 자구가 다 성장을 한다 그러면, 어, 빈약했던 중간 부분이 조금은 메워지면서 성장을 하겠죠. 이렇게 잘라준 부분만 이 자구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쪽 줄기를 타고 지금 보면 아래쪽 부분도 생겼고, 지금 이쪽 옆 부분도 그 아랫부분도 생겼죠. 이 줄기와 연결되어 있는 그런 부분에서 모든 자구가 나오기 때문에 이 적심 방법은 아주, 어, 효과적으로 풍성한 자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재밌는 번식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지금 이 상태에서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강한 직광에서 키우면 좋겠지만, 단단하게 성장을 하는 모습은 예쁘지만 줄기가 느리게 성장을 하기 때문에 예쁜 모양을 만들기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빠르게 멋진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 음지에서 반음지에서 키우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방울복랑금이나 아니면 원종복랑금 같은 경우는 이 꽃대가 중간에서 나옵니다. 이 생장점에서 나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 꽃대를 잘라주게 되면 이렇게 양쪽 끝으로 자구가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런 이 생장점에서 나오는 그런, 어, 품종들 같은 경우는 이 빠르게 잘라서 이 자구를 만들어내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두들레아 같은 경우는 잘 보면 두들레아 같은 경우도, 어, 이 번식하기에 참 수월한 그런 품종인데요. 예전에는 두들레아에 대해서 잘 몰랐을 때는 두들레아는 적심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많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적심을 하려는 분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보통 두들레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분지를 통해서 번식을 합니다. 얼굴 하나가 두 개로 갈라지면서 이렇게 번식을 하고, 잎꽂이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이 품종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분지를, 분지라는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번식을 하거나, 음, 씨앗을 받아가지고 어, 발화를 통해서 번식을 하는 방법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어, 이 분지가 된다라는 것을 알아서 이 레드온 비치를 잘 보시면 잎이 엄청나게 많죠. 그러나 이 부, 이, 어, 레드온 비치도 중간 부분을 잘라 가지고 만들어낸 어, 적심 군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이 적심 군생이 잘 되는 두들레아는 이렇게 레드온 비치나 아니면 파키포리아, 이 파키포리아 같은 경우도 적심이 아주 잘 되는 그런 품종들이기 때문에 어, 이 파키피덤 같은 경우도 이 적심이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이 잎이 두꺼운 그런 품종들이기 때문에 이런 품종들 같은 경우도 줄기가 너무 길게 올라오지 않은 선에서 음, 잘라주면 이 풍성한 자구가 여러 개가 태어날 수 있지만 그거는 랜덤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답변을 드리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일반 국민 같은 경우는 어, 이 줄기를 잘라줄 때 잘 잘라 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줄기를 아무데나 잘라버리면 이 줄기가 말라서 결국은 줄기까지 다 죽게 되는데, 이 국민 품종 같은 경우는 이 잎이 아랫부분 이렇게 만져서 말랑말랑한 부분이 아니라 건강한 부분 쪽에서 줄기를 잘라줘야 되는데, 이렇게 줄기가 길게 올라온 그런 줄기를 자르면 모양도 예쁘지 않겠죠. 이 방울홍난금 같은 경우도 적심이 아주 잘 되는 그런 품종인데 이렇게 길게 올라온 그런 부분을 자르는 게 아니라 이 옆부분, 가늘게 옆부분 작은 키를 가지고 있는 부분을 잘라 가지고 번식을 하면 이렇게 어 지금 어디 있나요? 어 이렇게 줄기를 잘라서 이렇게 번식을 시키면 이렇게 또 아기자기하게 어 자구를 만들면서 성장을 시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육이 번식은 어 시기가 있습니다. 봄, 가을에 해주는 게 가장 좋고요. 여름이 오기 전에 한 달 전쯤부터는 이 자구를 만들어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줄기를 자르면 실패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수분이 많은 그런 장마 기간이나 아니면 여름 이럴 때는 피해 주는 게 좋은데, 어느 정도 이 다육이에 대해서 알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장마철에 번식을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수분이 많고 기온이 어, 이 다육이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아주 적절한 그런 기온이기 때문에 어, 사-, 다육이가, 다육이를 크게 만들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 장마 기간을 이용하는 분들이 많은데, 다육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의외로 어, 무름병으로 이렇게 떠나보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번식은 어, 적당한 계절 봄, 가을에 해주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다육이 번식 참 재밌지만 어, 이 적심 방법을 잘 알고 번식을 해야지만 어, 성공 확률이 높다라는 거, 그리고 이 줄기도 건강한 줄기에서 이 번식을 해야지 성공 확률도 높지, 이 나이가 들어간 이 줄기가 목질화가 완벽하게 진행된 그런 어, 줄기를 잘라봐야 건강한 어, 자구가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르려면 이렇게 아직 성장 중인 그런 줄기에서 어, 잘라가지고 번식을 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